이천십팔 고일 모의고사 구월 삼십칠 번. 원래 이게 순서 문제였지. 자, 순서 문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문장 넣기 대비를 해야 된다. 지금 원래 순서 문제로서 딱 단서를 이용해서 나왔어. 이렇게 this, however, upon further investigation, 바로 이 부분을 이용해서 순서 문제가 나왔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이용해서 문장 넣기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일단 대비를 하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문장은 general한 이야기야. general한. general하게 이제 trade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글은 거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을 한 농부의 이야기를 들어서 펼쳐내고 있다라는 거다. 어, 자, 그럼 한번 보자. Trade. 거래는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Occur. 대표적인 자동사. 수동태 쓰면 안 된다. Unless니까 if not이지. 만약 두 당사자가 want, 원하지 않는다면 what the other party has to offer. 그 다른 당사자가 제공해야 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어, 거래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당사자가 서로 다 원해야지 거래가 발생하지 않니? 자, 어법적으로 조금 표시하면 both는 항상 복수 취급한다는 거 체크하고 그리고 what 명사절은 뒤에가 빠져야지. 빠지는 자리 offer에 있었고 그리고 또 하나 두 당사자잖아. 두 당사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the other이 들어간다. The other party. 어, 어법적으로 볼 게 좀 있었다. 그리고 이거는 자동사라는 거. 자, 어쨌든 거래가 발생하지 않는데 두 당사자가 그 다른 당사자가 제공해야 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자, 그래서 this is referred to. 이것은 언급되어집니다. 원래 refer to가 이거 어법적으로 좀 볼 거는 있네. 원래 refer to A as B지. A를 B로 언급하다 이거야. 이게 수동태가 되면 어떤 꼴이 되겠니? 바로 이 꼴이 되는 거야. A가 앞으로 가고 be 피피가 오고 이렇게 전치사 to도 있고 as도 나와야 되는 거다. 이런 걸 뭐 구동사라고 하지. 그래서 이것은 언급되어집니다. The double coincidence of wants. Want. 여기서는 이제 wants는 뭐 원함, 필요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다. 어떤 필요의 그 이중 일치로 언급됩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것이 그 양쪽 둘 다 일치해야 된다 이 얘기야. 자, 그러면서 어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한 예시가 들어간다. 가정해봐. 여기는 대시 빠져 있겠지. 한 농부가 wants to trade eggs, 달걀을 거래하기를 원한다고. 그 제빵사와 for a loaf of bread, 그 빵 한 덩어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빵 한 덩어리를 제빵사하고 이제 거래하고 싶은 거야. 만약 그 제빵사가 has no need, 어떤 필요나 욕구가 없다면, 달걀에 대한 필요나 욕구가 없다면 그때 그 농부는 is out of luck, 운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does not get any bread, 어떤 빵도 얻지 못합니다. 왜? 이중적인 이제 어떤 필요의 일치가 일어나지 않아서. 근데 이제 그러나 이랬네. 그러나 만약 그 농부가 is enterprise, enterprise 하면 뭐 수완이 좋은, 사업성이 좋은, 수완이 좋고 그리고 utilize 그의 네트워크, 어떤 네트워크지? 마을 친구들의 네트워크, 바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하네. 그걸 활용한다면 He might discover, 그는 발견할지도 모릅니다. 그 제빵사가 in need of some new cast iron trivets, 어떤 필요하다는 것을, 새로운 철로 주조된 삼각 거치대가 필요하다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For cooling his bread, 그의 빵을 식히는 것을 위해서. 어, 이 제빵사가 지금 빵을 식힐 삼각 거치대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된다는 거야. 그리고 해놓고 얘는 이 가주어 진주어다. It just so happens. 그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이? Blacksmith, 대장장이가 새로운 양털 스웨터가 필요하다는 일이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upon further investigation, 더 나아가서, 왜 이건 정도를 나타낼 때 이렇게 further를 쓰지? 더 조사를 하면 그 농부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직조공이, 그러니까 그 천을 짜는 사람이 has been wanting an omelet, 오믈렛을 원해왔다는 것을 지난주 동안, 지난주 동안 원해왔다는 것을. 자, 그럼 느낌이 오니? 아, 처음에 뭘 조사를 했더니 어떻게 됐어? 제빵사는 거치대가 필요한 거야. 철로 주조된. 그런 철로 주조된 제빵 그 거치대를 누가 만들어? 대장장이가 만들지. 근데 대장장이는 뭐가 필요해? 양털 스웨터가 필요한 거야. 그런데 그 양털 스웨터는 누가 만들지? 직조공이 만들지. 근데 그 직조공은 오믈릿을 원해온 거야. 그래서 그 농부는 will then 그때 trade the eggs, 그 달걀을 거래할 것입니다. 스웨터로. 그리고 스웨터를 거래할 것입니다. 거치대로. 그리고 거치대를 거래할 것입니다. 그의 신선하게 갓 구워진 빵 덩어리로 거래할 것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다. 자, 그래서 이 뭐 전형적으로 순서 문제로 나오는 문제라고 하겠고, 그럼 변형 문제로 뭐가 나오느냐? 만약 빈칸 문제가 나온다 하면 뭐 이런 부분, 제일 앞부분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이 부분이 아마 빈칸으로 나온다면 나올 수 있을 건데, 그 외쪽으로 조금 이제 다른 식으로 낸다 그러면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이게 이제 지칭 문제가 나올 수 있어. 지칭 문제. 지칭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무슨 얘기냐? 지금 나오는 사람이 이제 farmer이잖아. 농부를 한번 표시해 볼까? 농부가 원해서 farmer하고 누가 나와? 이 baker, 제빵사가 나오는 거야. 물론 다른 사람도 나오지만은 일단 이 두 사람을 가지고 이제 아마 그 지칭 문제를 낼 거야. 그러면 여기서 farmer 표시를 해볼까? farmer 여기 있지? 그리고 그 농부가 어떤 수완이 좋고 그의 할 때 이거 농부지? 그러면 그 농부는 발견할 거야. 제빵사가 새로운 거치대가 필요하다는 것. 자, 그러면 또 어디 농부는 어디 나오니? 여기 농부 나오지? 그리고 여기 농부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제빵사를 한번 볼까? 제빵사는 여기 있다. 여기 당연히 뭐 제빵사, baker는 뭐 제빵사니까. 자, 여기서 그 제빵사는 거치대가 필요합니다. 그의 빵을 식히기 위해서 할 때 이 그는 제빵사지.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삼각 거치대를 그의 신선하게 가꾼 빵 덩어리와 바꿉니다 할 때 요게 이제 제빵사야. 그러니까 아, 선생님 만약 시험에 낸다고 하면 요거 낼 것 같아.
요 제일 밑에 있는 분 his를 딱 주고 나머지는 그 농부들을 다 이렇게 적어 놓는 거야. 그래 놓고 어, 지칭하는 게 다른 것은 이런 식으로 아마 낼 수 있지 않겠나. 낸다면 어, 그렇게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그 외에 내는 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순서 문제는 이미 나와서 순서가 좋은데 대신 문장 넣기 문제는 뭐 언제든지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어, 그거 좀 명심하면서 어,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어법적으로는 아까 앞부분에 선생님이 언급했던 부분들 있지. 그런 부분들은 좀 기본적으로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both는 복수, 그 다음에 what절은 뒤에가 빠진다는 거, 그 다음에 refer to as 이런 것까지 어, 그렇게까지 체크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삼십칠 번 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